왔잖아. 그러면 주주가 주주 도장 찍었는데 뭐가 잘못된 거야?
윤강열이 도장 왜 찍어요?
이분 거.
찍은 거 받은 사람 하나도 없는데.
어?
주주가 다 본인 도장 찍은 거야. 이거는 지금 잘못 지금 해석을 하시는 거야.
아, 그럼 나 2대,
그잖아 이게 주주명이 주주가 당신 도장 찍었는데 그리고 위임을 해줬는데 뭐가 잘못이야 이게?
아, 그럼 나 여기 2대 주주인데, 루맵잼, 어?
아니, 그 잘못된 점을 짚어보시라고.
루맵잼하고 나한테 대리했고, 법인 인감증명서, 법인 도장 찍어 왔는데, 뭐가 잘못됐는데, 윤광열 직인이 안 찍혔다고?
이거는 또 뭐가 잘못됐어요? 예? 뭐가 또 잘못된 거예요? 이거는 또.
그렇게 잘 찍어가지고 회사 횡령배임했어?
선생님 얘기를 해보시라니까요?
예? 뭐가 잘못됐는데?
아예 막으려고 지금 지시 내려고.
아니 말씀을 저도 주주인데 조금은 자제하십시다 저희끼리. 뭐 이분들은 대행을 하는 분들이라.
자제고 나발이고 문을 열어야 뭘 자제를 하지. 대행하냐? 그 윗사람 부르라고 아는 사람 불러야지. 이게 뭐 지금 해결 방안도 안 내놓고 뭐 하는 거야? 문 막고.
지도 체크도 못 해가지고 문 열어놓으면 못 들어가잖아요, 그러면.
아까부터 기다리는 사람 생각도 안 하고 지금 모르세요 하는 거 뭐 하는 거야?
아직 주주명부 오름차순이든 뭐든 했을 거야. 여기 있네. 86 두 번째.
됐어요, 지금.
예.
왜 안 들어가주냐고요?
저희가 지금 출입이 어떻게 돼 있죠, 지금? 9시 이후에는 출입 되는 게 돼 있나요, 지금? 저 모르겠는데.
아, 무슨 소리야.
50분부터 접수 받는다고 지금 기다리게 해놓고 뭐 하는 거야?
앞에부터 줄 서 있었는데.
이 강자들이.
50분부터 접수 받는단 말을 하지 말던가.
50분부터 접수 받는다고 그런 말을 왜 했는데요? 예?
50분 접수 말 꺼낸 사람 누구야? 책임져. 이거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?
그냥 통과.
9시부터 시작해서 줄 서 있는 사람까지 입장해.
이거 지금 내가 다 녹화하고 있으니까, 예? 알아서 해.